안녕하세요. YIS 러브 FM 77.1208MHz 사랑과 사람의 윤일선입니다. 오늘은 유채꽃 축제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무안 도리포라는 곳에서 그렇게 유채꽃이 아름답다는 그런 많은 리포터들의 소식 전하면서, 이곳 여기 어딘지 아시나요? 여기는 신안군 지도읍인데 이곳에도 유채꽃이 있다고 전해드리면서 이야기를 진행해 볼게요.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유쾌, 상쾌, 통쾌, 메이퀸! 자꼬모, 자꼬모. 잘 잤으니까 흙침대. 네, 저희 사랑과 사람 광고 듣고 왔고요. 저희 메이퀸 그리고 자코모 그리고 장윤정의 흙표 흙침대 협찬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잠시 후에 유채꽃밭에서 리포터 연결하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지도읍에 나와 있는 윤일선 써니윤 리포터입니다. 지금 저희가 도리포에도 유채꽃이 만발되었지만 얼마 전까지 벚꽃이 만발했던 이곳 신안군 지도읍에서도 이렇게 많은 유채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방송국에 들어왔던 기캐 시절에 날씨를 전하면서 했던 실수가 생각납니다. 그때 중국에서 황사가 온다고 해야 됐던 대사를 제가 중국에서 강한 황새가 오고 있다고 해서 많은 분들에게 웃음을 드렸었지요. 중국에 정말 미세먼지 황사가 아닌 황새가 왔으면 좋겠다고 많은 분들이 응원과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그럴 수도 있다고, 넌 잘생겼으니까 괜찮다고. 네, 댓글 감사드리고요. 자, 이제 신청곡 들어볼 텐데요. 지금 이렇게 유채꽃이 가득한 이 현장에서 제 목포시 용해동에 사시는 윤땡땡, 네, 이름은 밝히지 않은데 끝번호 0579님이 리쌍의 눈물 신청해 주셨습니다. 이 노래를 듣고 있으면 1988에서 성동일이 보라를 시집 보냈을 때처럼 딸 다현이의 결혼식이 그려진다고 하십니다. 정말 훌륭한 부모가 되려면 이별을 미리미리 준비한다고 하는데, 자, 리쌍의 눈물 듣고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딸의 결혼식을 생각하며 이런 노래를 듣고 그렇게 생각하실 줄 몰랐어요. 그리고 부모는 자식의 이별을 미리 준비해야 진짜 부모가 된다는 그 말 가슴속에 남습니다.
네가 떠나고 늘 슬프다. 아무리 슬퍼.
슬픔이 모자라 맘 놓고 아파할 곳을
찾아 숨는다. 불 꺼진 집안에 멈춰진 차 안에 너의 집 앞에 사랑 잃은 삶은 가난 남아있는 것은 그저 텅 빈 내 마음. 너와 난 마치 더 이상 함께 할 수 없는 낮과 밤. 남아있는 거진 것은 그리움 하나.
술에 취해 불쑥 찾아와
오늘 아빠랑 잘 거라고 만지며
품에 누워 보고 싶었다며
말을 하고 왜 아빠는 매일 바쁘냐고 소리 없이 울고.
그냥 해본 말이라며 자기는 항상 나를 믿는다고 내 옆을 항상
너 김서방이랑 무슨 일 있었냐? 그리움이 되고 좁은 골목길 사이 혼자 눈물 몰래 훔친 눈물 약해지지 않으려 oh yeah 발버둥을 치려다 내 눈물 혼자 눈물. Oh yeah 내 눈물. 오른쪽 위에 수도라는 글씨가 보이겠습니까?
우린 좋은 정보다
미운 정이 더 많아.
맨날 싸우고
며칠 동안 안 봐. 너 김서방이랑 이랬잖아.
사랑했으니까 없으면 죽고
없으면 죽고 못 산다고 해서 내가 결혼 허락했잖아.
먹지 못하는 오빠와 싸우고 하얀 키스하고 혼자 운전할 때도 손을 꼭 잡았었던 그 모든 것이 다시 생각나. 잠시라도 곁에 너를 보내고 툭하면 변해가는 세상
없으면 불안해. 멍해. 세상이 싫어. 기억을 억지로 꺼내. 이름 다현아 웃음 향기 네가 내게 남긴 추억이 내게 많아. 네가 내게 남긴 영혼은 아직 남아. 살아 숨 샤자와 두 글자로 다 부셔. 좁은 골목길 사이 눈물 훔친 눈물 약해지지 않으려 oh yeah 발버둥을 치려다 내 눈물 혼자 눈물 몰래 훔친 눈물 하늘여 oh yeah 발버둥을 치려다 내 눈물. 다현아, 임자 만나면 결혼해야지. 아빠는 응원할게. 그리고 너희 애들은 봐줄게. 대신 시간당 3만원은 꼭 줘야 한다. 혼자 눈물 훔친 눈물. 지금 이 방송은 운행 중에 안전하게 고정된 카메라 락에 걸어놓고 진행되고 있습니다. 훔친 눈물 약해지지 않으려. Oh yeah. 자, 오늘 윤일선의 사랑과 사람 보이는 라디오로 유채꽃 특집으로 진행해 봤는데요. 이제 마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77.1208MHz. 식사 맛있게 드시고요. 봄이죠. 춘곤증이 많으실 겁니다. 식사 맛있게 드시고 졸음이 오더라도 잠깨요. 다음에 만나요. 사랑합니다. Goodbye. Adieu.